이런 말이잖아요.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듣는다처럼.
그러면은 차장님은 개떡이시다. 네, 안녕하세요. 엠스티비의 윤영규 차장.
김대영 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찍은 영상은 저번 편의 영상에 이어서 서울에 있는 모 건물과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리모델링 중이잖아요.
리모델링 지금 진행 중이고 있죠.
네. 아직 담당은 아니시지만은 지금 리모델링을 우리 김대영 차장님께서 주도적으로 좀 하고 계세요.
네. 네, 지금 저희 대표님.
리모델링이 진행이 되는 과정이 좀 궁금해서 저희가 좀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리모델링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죠?
건물이 조금 오래된 건물이다 보니까 외관이랑 내부까지 진행될 예정이고요.
네.
협력업체가 저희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께 지금 리모델링을 이렇게 진행되고자 한다, 그렇게 해서 의뢰를 맡겼고 견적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궁금한 거는, 제가 이제 건물주 입장에서 궁금한 거는, 같은 가격이라고 치면은 예를 들어 뭐 1,000만 원, 1,000만 원이 들었다 치면은 아무래도 좀 협력업체다 보니까 싸지거나 혹은 같은 가격이면은 퀄리티적으로 좀 다른가요?
네. 다르죠. 아무래도 저희가 오래 같이 일을 하면서 이분들의 마감 실력도 보고 가격 같은 경쟁력을 보고 저희가 이제 2년을 이어온 거잖아요. 지금 이제 컨택하시는 분들은 마감 상태나 퀄리티나 뭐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서 그분들께 지금 의뢰를 해 놓은 상태고요. 건물주분께서는 두루뭉실하게
좀 예뻐 보이고 싶어요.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그러면 저희가 외벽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뭐 대리석 마감을 하실 건지 징크로 마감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발수 페인트를 바른다든지 그런 식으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런 선택지를 드렸고, 거기서 이제 컨펌이 나면 그걸로 진행하게끔.
아무리 건물주라고 하시지만은 건물 상태나 혹은 리모델링에 대해서는 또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또 저희 같은 전문 관리인이 좀 더 디테일하게 잡아준다, 이런 말씀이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게 진행하고 있고, 그냥 막연하게 새 건물처럼 보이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저희는 이제 이런 말이잖아요.
네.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듣는다처럼.
그러면은 차장님은 개떡은 아니고 찰떡이시다.
저는 찰떡이죠.
찰떡이다.
아주 쫀득쫀득한 찰떡.
저도 찰떡. 네, 찰떡이군요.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지금 리모델링을 하면서 제가 알기로는 지금 옥상 쪽에도 방수를 진행 예정이라고 알고 있어요.
네. 네, 맞아요.
근데 그 방수 자체가 사실 누수라는 게 한 번에 잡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그러면은 혹시 공사를 하고 문제가 생겼을 때 보험 처리?
네, 맞아요.
뭐 그런 것도 되는지 제가 궁금하긴 하거든요.
일단 이 건물 같은 경우에서는 건물 자체가 아까 노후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옥상 상태도 많이 안 좋았어요.
네. 네.
그래서 우레탄 방수를 새로 들어갈 건데, 우레탄 방수 같은 경우에는 하자가 나중에 발생할 수도 있고, 같이 작업하신 분들은 하자가 발생한 적은 없었는데 혹여나 발생할까봐 저희가 서울보증도 가입을 하고 있고.
네. 저희랑 다 지금 다 작업하시는 분들은 그 보증보험을 항상 가입시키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그렇죠. 아무래도 방수가 한번 해놓으면 한 3년 정도, 5년 정도는 잘 해놓으면 간단 말이에요.
네.
근데 혹시나 몰라서 서울보증도 일단 해달라고 그렇게 요청해 놓은 상태입니다.
리모델링에 지금 옥상 방수까지, 내부에 있는 뭐 계단, 레일, 페인트까지.
페인트. 네.
지금 거기 뭐 새 건물 되겠는데요?
어떻게 보면 리모델링을 하는 게 새 건물처럼 보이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그런 요청을 잘 해결해 드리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그렇죠. 네. 그러면 그게 새 건물이 되잖아요. 사실 그거를 관리하고 유지하는 것도 능력이고 일이에요. 그죠?
그거를 저희가 아주 잘하고 있다는 것을 어필하고 싶고.
네, 그죠? 네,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했습니다. 지금 리모델링을 진행 중이고 저희가 리모델링 완성되고 이제 새 건물처럼 될 텐데 그 새 건물을 저희가 오래 가게끔, 보통 그냥 관리 안 하고 방치해두면은 진짜 금방 헌 건물처럼 돼요. 하지만 그거를 하나하나 내부, 외부, 입구부터 옥상까지 철저하게 체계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으니까 혹시 이런 점에서 좀 관리를 받고 싶거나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입니다. 네, 좌측인가요?
좌측이죠.
좌측 상단에 보시면 지금 혼자 건물을 갖고 계신데 아, 관리가 너무 힘들다, 체계적으로 좀 더 관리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엠스에셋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여기?
여기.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자산을 저희가 지켜드리고 가치를 증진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실 말씀 있으세요?
이하 동문입니다.
이하동문입니다. 지금까지 엠스티비의 윤영규 차장, 고맙습니다.
김대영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